아, 엄마 벌써 왔네. 아직 정리 다 못했는데. 어서 오십시오.
어, 안녕.
엄마 들어오세요. 무슨 케이크야, 엄마?
응, 너 마이맘 오 주년 아니니?
어, 맞아, 엄마. 어떻게 알았어?
오 년 됐지?
어, 어.
내가 깜짝 선물로 <laughs> 이거 사왔지.
아, 진짜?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 저희 엄마가 저희 집 근처에서 점심 약속이 있으시대요. 그래서 끝나고 저희 집에 놀러 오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집을 치웠습니다. 청소랑 정리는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저희 엄마가 집에 오면 꼭 둘러보는 곳이 있거든요. 바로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문을 쫙 열면 엄마가 야! 정리 좀 해라! 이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놔야 돼요. 저 안 그러면 잔소리 폭탄 맞거든요. 아우, 제가 요즘 바빠가지고 냉장고에 넣기만 하고 빼지를 못했거든요. 그 상태 어떤지 모르겠네. 어우, 버릴 게 많이 보이네요. 이거 뭐지? 아, 이거 떡볶이에 들어가는 파하고 양파 들어있는 건데 며칠 전에 양파가 필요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꺼내서 썼어요. 여기다 넣어놔야지 또 먹고. 그리고 각종 장류 뭐 오래된 거 이런 거 있는데 어, 이거 저번 주에 동생이 준 갓김치인데 한 입도 안 먹었네. 이건 꼭 먹어야지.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영상 찍을 때 반찬 가게에서 산 무말랭이인데 거의 일 년은 됐을 건데 이거 오늘 꼭 버려야 되겠다. 어, 진짜 여러분 냉장고를 부탁해 아시나요? 그거 찍는 느낌이네요. 요리사 선생님들한테 막 혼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막 모자이크 막 되고. 이 냉장고 자체가 원래 다 김냉으로 쓸 수 있는 건데 김냉 모드로 해놨더니 야채가 너무 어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블루베리도 언 건 아니겠지? 이거는 비싼 거니까 꼭 씻어서 제가 먹어야 돼요. <laughs> 그리고 김치류 이렇게 엄마가 담아주거나 아니면 조금 먹고 넣어놓거나 이런 것도 많이 있어가지고 얘 너무 오래 안 먹어가지고 이게 막 올라왔다 이거. 이거는 샌드위치 가게에서 시킨 mashed potato인데요. 한 세 숟갈 먹고 남아가지고 이거 넣어놨거든요. 열흘 이상 방치된 것 같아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버터도 상태가 오래돼 보이죠? 이거는 냉장 보관만 했었는데 먹지 말고 그냥 버려야 되겠다. 어, 이것도 작년에 산 거네. 올해는 밥을 안 해 먹었나 봐요, 제가. 이 치즈는 언제 샀는지 확인 안 하고 빨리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마음속에 짐 같은 거였는데 열기 싫어가지고 그동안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어우, 이런 고추장 막 이런 거 조그만 거. 그 다음에 이거 엄마가 준 오이지인데 걸리기 전에 빨리 버려야 돼, 이거. 뭐 여기 냉장고에 있는 거 다 엄마가 준 거긴 한데, 아, 이 병아리콩도 다이어트 한다고 사놓고 아마 통조림에서 반은 먹고 반은 놔둔 것 같은데 이런 거 소분하면 진짜 안 먹게 되네요. 이것도 빨리 버려야겠어요. 아, 이것도 빵인데 제가 사놨다가 못 먹었거든요. 얘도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얘도 버려야 되겠다.
이미 빵이 딱딱해져서 수분을 다 잃었어요. <laughs> 멀쩡해도 왠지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어, 다 꺼낸 것도 아닌데 너무 많네요. 진짜 반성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냉장고 관리 이렇게 안 하시죠? 저는 예전 같았으면은 이런 비닐봉다리에다 음식물 쓰레기 모아가지고 가지고 내려가서 버렸는데요. 아시죠? 이 가지고 내려갈 때 괴로움, 막 냄새 나는데 누구 탈까봐 막 쫄리고, 막 어떨 때는 막 이렇게 물기 많이 제거하고 버렸는데도 막 비닐봉지가 새가지고 막 물이 떨어질 때도 있고 더 냄새 나고 진짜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최신 음식물 처리기를 준비했어요. 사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저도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처리 방식에 대한 영상이 유튜브에 막 장단점을 꼼꼼하게 해놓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도 참고를 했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싱크대 방식이 있는데, 싱크대 방식은 일단 설치가 조금 번거롭고 또 이사 갈 때는 이걸 뜯어가지고 가져가서 다시 재설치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수구 냄새가 난다는 분들이 간혹 계시고, 또 음식물 쓰레기 처리 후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수거해서 버리는 수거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생물 처리 방식이 있는데요. 이건 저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집을 장기간 비우거나 또는 맵고 짠 음식을 넣거나 아니면 음식을 너무 많이 넣거나 하면 미생물이 죽을 수도 있대요. 저같이 세심하지 못한 사람은 왠지 미생물을 죽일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이 드는 것도 있고요. 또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기기를 이십사 시간 동안 작동시켜야 되기도 하고, 또 음식물 처리 시간이 많이 걸리는 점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음식물 처리 방식에 따라 음수 처리기들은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이것저것 신경 쓰기 싫어서 에이아이로 관리해주는 에이아이 자동 분쇄 건조 방식의 블루벤트 무무 플러스를 준비했어요. 제가 이 무무 플러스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디자인이 되게 예뻐서인데요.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또 눈에 띄지 않는 그런 디자인 같이 보이고, 또 이 무광의 그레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저는 무무 플러스를 쓰면서 이 점이 제일 신기했는데요. 음식물을 넣고 이렇게 뚜껑을 닫고 잠근 다음에 여기 창에 보면은 음식물 쓰레기가 투입되면 자동으로 무게를 측정해가지고 적정량 이하일 경우에는 에이아이 보관 모드로 전환되더라고요. 에이아이 모드로 전환되면 음식물이 부패하거나 냄새가 발생하는 것을 최소화해주고요. 또 음식물이 적정량이 차게 되면은 별도의 조작 없이 음식물 처리기가 작동해서 간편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전기세도 조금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아이 모드로 해놓지 않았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여기 넣어놓고 제가 외출을 하거나 여행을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앱을 통해서 이 처리기를 작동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식 쓰레기 걱정 안 하고 외출이나 여행을 해도 되더라고요. 우리가 음식물을 넣을 때 깔끔하게 넣을 수도 있지만 이 주변에 막 튀거나 묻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무무 플러스는 음식물 처리기 최초로 제습 항균 신소재인 엠오에프가 적용되어서 세균과 곰팡이 번식을 최소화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건조통이 사 리터 대용량으로 음식물을 삼 킬로그램까지 처리할 수가 있어서 만족스럽고요. 평소에는 물로 헹궈서 관리하다가 통살균이 필요할 때는 백이십 도의 고온 살균 세척 모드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유지 관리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음식물 처리를 해볼까요? 아우, 저는 가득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잠가줍니다. 그러면 알아서 무게 측정을 하게 되거든요. 지금은 영 점 구 킬로그램이에요.
에이아이 건조는 네 시간 오십구 분 걸린다고 하네요. 벌써 파악을 다 끝냈네요. 음식물 처리 과정을 시작하면 자동 보관, 자동 건조, 분쇄, 그리고 자동 식힘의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음식물 처리 과정을 엘시디 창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또 음성 안내도 가능해요. 그리고 앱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끝나는 시간을 알려주니까 마냥 기다리지 않아도 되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음식물 처리가 끝난 후에는 처리 전 중량과 처리 후 중량을 알려줘서 얼마나 무게와 부피가 감소했는지 알려줘요. 음식물 처리기 구입할 때 냄새나 소음, 전기세 같은 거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이 무무 플러스는 지금 작동 중인데 소음도 거의 없고요. 또 냄새도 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서 전기세도 조금 덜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아이 기능이 알아서 관리를 해주니까 제가 조금 더 사용하기 편리하더라고요. 아, 엄마 벌써 왔네. 아직 정리 다 못했는데. 어서 오십시오.
어, 안녕.
엄마 들어왔어요. 무슨 케이크야, 엄마?
어, 너 마이맘 오 주년 아니니?
어, 맞아, 엄마.
오 년 됐지?
어떻게 알았어? 어, 어.
내가 깜짝 선물로 <laughs> 이거 사왔지.
아, 진짜?
아이고, 냉장고 청소했나 봐.
어, 엄마 버릴 거 엄청 많았어.
그렇, 그랬겠다.
어, 또 새로 채워넣어야지.
그랬겠다.
어, 어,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두릅 내가 데쳐서 갖고 왔어. 요새 두릅 철이라.
아, 진짜? 이거 초장 찍어 먹으면 되겠다, 그러면.
어, 그치?
아, 맛있겠다.
어, 맛있어, 요새 서.
지금 먹고 싶다. 이따 꼭 먹어야지.
응, 응.
엄마 여기도 정리했어.
음, 깨끗해.
묵은 김치 다 버리고, 어, 조금 남아있던 건 다 버리고.
어, 아무것도 없네. 응. 아, 맨날 이렇게 정리하고 살아.
<laughs> 아, 창피하네, 갑자기.
깨끗하게. <laughs> 어머, 이거 뭐야? 못 보던 거야.
이거 음식물 처리기, 엄마. 어.
음식물 처리기 이거 막 이렇게 말려서 나와갖고 그거 그냥 버리는 거.
어, 어, 맞아, 엄마.
어, 어, 그거
그거야. 어. 어, 이거 음스 여기다 넣으면 엄마 딱 말려가지고 부피가 십분의 일로 줄어. 그래서 그냥 쓰레기봉지에 톡 버리면 돼.
너무 편하겠네?
우리, 우리 맨날 음스 서로 버리러 가라고 그러니까 떠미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거기서 신경전 안 해도 돼.
그치.
엄마 지금 베이글 드셔보세요. 이거 아침에 가서 사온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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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이런 베이글 처음 본다.
이게 생크림 크림치즈인가 그런데 안 느끼하고 되게 맛있더라고.
음, 음, 특이하다.
어, 어, 보기랑 달라.
음, 크림 맛있다.
맛있어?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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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느끼하고 괜찮더라고, 나도.
어, 빵에 발라 먹으니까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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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린이 어디 갔어?
린이 방에서 스터디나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조용해갖고.
음. 이따 나와서 인사하러 갈게. 쉬는 시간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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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고사 얼마 안 남아가지고 엄마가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진짜.
음, 그치, 정말 열심히 해야지.
음, 그래. 이따가 밥 먹을 때 린이랑 밥 같이 먹어, 엄마. 음, 저녁 먹으려면 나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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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늘 모처럼 엄마가 오셔가지고 엄마랑 맛있는 빵도 먹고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이따 쉬는 시간에 할머니랑 린이랑 같이 저녁도 먹어야겠어요. 이제 가정의 달도 다가오고 있는데 린이도 얼른 시험 끝나서 저희 부모님하고 이렇게 재밌는 곳도 가고 또 즐거운 식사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